2021년 9월 540호 소식지의 내용을 전해드리는 중랑매거진 엄지민입니다. 다양한 중랑의 소식을 한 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소식지 2면과 3면은 기획특집 책 속으로 떠나는 가을 여행, 중랑에서 즐겁고 유익하게 출발 소식을 자세하게 담았습니다. 2021년 새해 세웠던 독서 목표 얼마나 실천하고 계신가요? 총 48만 6천여 권의 장서와 1,500여 개의 좌석을 보유하고 있는 6개 구립도서관이 언제나 중랑구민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랑구립도서관과 함께 즐거운 가을 여행을 떠나볼까요? 먼저 도장 찍는 재미가 쏠쏠한 취학전 천권 읽기입니다. 취학전 천권 읽기는 취학전 아이들이 책 읽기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간단하지만 재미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취학전 천권 읽기는 중랑구립도서관 6곳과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등 93곳과 연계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언어 표현력과 자신감을 키워주는 취학전 천권 읽기에 지금 도전해보세요. 참여를 원하시는 중랑구민 여러분께서는 중랑숲 어린이 도서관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책과 함께 더욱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도시 중랑구에는 중랑구 지식정보의 허브 중랑구립 도서관부터 숲속에서 즐겁게 책을 읽을 수 있는 양월 숲속도서관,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즐거운 도서 공간인 중랑숲 어린이 도서관, 또 자유로운 형태의 독립출판 도서를 만날 수 있는 중랑 상봉도서관, 그리고 중화어린이도서관과 중랑구립 면목정보도서관까지 취향에 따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구립도서관이 있습니다. 더불어 비대면으로 간편하게 책을 빌리고 반납할 수 있는 스마트 도서관도 중화역과 용마산역, 망우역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가을 중랑에서 책으로 더욱 풍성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식지 오면은 기획특집으로 2021년 하반기 확 달라지는 우리 동네 소식을 담았습니다. 먼저 중랑의 경제를 한 단계 도약시킬 신내 지식산업 2센터가 준공을 마치고 기업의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더불어 봉화산에는 봉화산 유아숲 체험장과 봉화산 정상을 잇는 봉화산 동행길 2단계 구간이 조성됩니다. 그리고 망우 3동에는 거점 마을 활력소가 만들어지고 주택가 소규모 주차장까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망우리 공원에는 카페와 전시관, 교육실 등을 갖춘 중랑 망우 공간이 문을 열고 면목동에는 중랑 미디어센터가 문을 열 계획입니다. 우리 동네 키움센터는 면목동에 3호점을 열고 무기동 장미마을에는 경로당과 공동체 정원 등을 갖춘 어르신 문화센터와 장미마을 작은 도서관이 새롭게 들어설 예정입니다.
주민 여러분을 위한 2021년 중랑의 변화, 주민 여러분의 삶이 더욱 행복할 수 있도록 중랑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식지 6면 중랑 안테나에서는 알아두면 쓸모있는 추석 연휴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9월 20일부터 22일까지 추석 연휴 기간 쓰레기 소각시설 휴무로 쓰레기 수거 작업이 일시 중단됩니다. 각 가정과 점포에서는 지금 안내를 확인하시고 해당 기간 동안은 쓰레기를 보관하시고 연휴 기간이 지난 뒤에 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9월 18일부터 22일까지 추석 연휴 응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응급의료상황실을 운영하고 추석 연휴 응급진료기관과 휴일지킴이 약국 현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중랑구청 상황실로 문의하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 또 중랑구청 홈페이지와 응급의료정보센터 홈페이지 등에서도 자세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준비, 온라인 장보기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전통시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동네시장 장보기를 검색하시거나 쿠팡이츠와 위메프오 앱을 통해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랑 안테나 소식지 7면에서도 이어집니다. 면목본동 주민센터에서 EM 발효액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친환경 세제 및 천연 살충제, 음식물 쓰레기 악취 제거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EM 발효액을 면목본동 주민센터에서 중랑구민이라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2리터들이 공병을 가지고 면목본동 주민센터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EM 발효액과 관련한 문의는 맑은 환경과나 면목본동 주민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소식지 11면은 건강톡톡으로 꾸며졌습니다. 입원 기간 생활비를 지원해드리는데요. 서울형 유급병가 지원 안내를 소개해드립니다. 아파도 마음 놓고 치료받지 못했던 일용 근로자 및 특수고용직 종사자, 또 영세 자영업자 등 근로 취약계층 주민께 연간 최대 14일까지 일일 85,610원의 서울시 생활임금을 지급해드립니다. 해당되시는 주민께서는 입퇴원 또는 공단 검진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해당 동 주민센터 또는 보건소로 방문하시거나 등기 우편 및 팩스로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서울형 유급병가 지원으로 마음 편하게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중랑구 보건소로 하시면 됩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차 안에서 편하게 코로나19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랑구가 드라이브스루 임시 선별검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운 야외에서 대기하시는 불편함 없이 차 안에서 편안하게 코로나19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망우 저류조 공원에서 평일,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오후 12시 30분부터 2시 30분까지 소독 시간에는 검사를 받으실 수 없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고 편리한 중랑구 드라이브스루 코로나19 임시 선별검사소. 조그만 의심 증상이라도 바로 선별검사소를 찾아서 검사를 꼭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중랑구는 중랑구 보건소 선별검사소와 면목역 광장 및 망우역에서 임시 선별검사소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가까운 선별진료소에서 코로나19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와 가족 또 이웃의 안전을 위해 작은 증상이라도 바로 중랑구 코로나19 선별진료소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중랑구민 여러분의 방역 협조와 사회적 거리두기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중랑구 소식지에 가득한 유용한 혜택들 꼼꼼하게 챙겨보시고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랑 매거진입니다.